퇴근길 라이브입니다. 지금은 어 들어오고 계시는군요. 점점 들어오고 계시죠. <clears throat> 아, 진짜 목이 목이 또 오랜만에 노래하니까 쉰 것 같아. 들어오고 있죠. 오, 많이 들어오고 계시네. 오랜만에 퇴근길 라이브를 켜봤어요. 일단 퇴근길이라서 차 안이라서 좀 어둡긴 한데 어떻게 해야 잘 나오죠? 뭘 해도 어두워. 아무튼 퇴근길에 어, 잠깐 인사하려고 들어왔어요. 지금은 오늘은 롯데면세점 팬미팅이 있어서 잠깐 또 팬 여러분들이랑 팬미팅을 좀 하고 그리고 노래도 좀 부르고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면서 인사하려고 켰어요. 요즘 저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캐쇼루를 촬영하고 있어요. 어, 이름이 강상웅인데 한참 캐쇼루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이 가끔씩 있는 이런 스케줄들이나 그런 것들이 되게 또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맨날 진짜 뭐랄까 그 작품을 엄청 좀 신, 좀 몰두해서 촬영을 하는 편이다 보니까, 그리고 상웅이는 또 어찌됐든 어, 열심히 또 살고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어, 뭐랄까 촬영장에서는 항상 또 초능력을 쓰고 돈도 쓰고 어, 구르고 뭐 피땀 뭐 다 흐르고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요즘은 그렇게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다. 오늘은 오랜만에 라이브를 해보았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지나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켜보았습니다. 짧게라도 인사드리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종종 어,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이것저것 분장을 조금 하게 돼요. 분장이 별 다른 건 아니고 그냥 이제 흙 분장, 뭐 피 분장, 상처 분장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뭐랄까 그런 것들이 없을 때 종종 라이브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은 그냥 날씨가 좋으니까 짧게 인사드리고 갈게요. 나중엔 더 밝은 데서 해야겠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나중에 또 봐요. 바이. 수고했어요. 오늘도 다들 수고했고, 퇴근하는 길이라면 집에 가서 빨리 푹 자고, 밥 아직 못 먹었으면 밥 먹고, 밥 먹었으면 이 닦고, 푹 잘 쉬고 잘 자요. 바이.